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로아입니다 네, 오늘해볼 게임은요, 배드워즈입니다. 오늘의 배드워즈 주제는 럭키블럭이죠, 오늘도 근데, 하지만, 역겹게 해볼게요. 한마. 자, 그럼 모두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억 속으로 잠겨볼까? 으로 무럿고 제발 나이스 바바바밤 뭐지? 뭐지? 왜 우리 팀한 명이 나왔어요? 어 참나 일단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고요? 우리 팀이 침대를 죽어도 안 막기 때문이에요. 물론 나도 안 막지만 <laughs> 일단은 그렇지만 나톡톡 일단 방어물약 너무 좋아요. HP 올려드릴게요. 네, 제가 싫어하는 놈도 있네요. 하, 예, 보자. 인트리시. 나 뭘로 때리고 있는 거냐? <laughs> 진짜 재밌다. 어허? 어, 개. <laughs> 어 감기가 걸려서 이침이 뭐, 많이 나오는 점 이해 부탁합니다. 절값 빠. 그 다음에 바로 고 개인. 일단 얘들의 머리를 깡깡. 맞다마 일로 온나 Hampir ujung nih. Oh. Uh. Loh, itu loh. Itu si mata itu saya. Ya. Sayang serkang-kang. 이렇게 제가 미들이 푸시해주나요 와, 짚 라인. 어. 일단, 옐로우 팀이 한 명인 것 같은데. 아, 바로 또지어나 일단 일단은, 여러분들. 으아, 으아, 으 어떻게 보아 으아, 으아, 둘이 맞았어요. 네네 아, 잠깐만. 얘들아! <laughs> 오케이, 오히려 좋아. 일단, 뭐, 지킬 게한게 없어졌어요. 우리도 좀. 주... 렛츠고. 띠아우 빠둑! 너의 빠둑! 으아! 자, 이가라! 승리의 부위! 와우! 라스트가 어디 있을까? 뭐 보이스크샤! 뭐 있을 좀 빨리 끝난 줄은 몰랐는데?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up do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amin, I'm winning. Yet y'all the scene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don't This is just a beginning. I'm closing it in the beginning. There ain't no point in resisting. i it on treatment. 아 너무 금본맬인거 안녕 자 이런 저는 여러분들 럭키블럭 을 우측으로 생각해가지고 럭키블럭 모션티와철 아, 여기 강김의 맥주도가 좀 이상하지만 나만 이해 안 되는 것 같지만 어, 잘 아, 진짜 설법은 아니지. 너네 양심 없지. 봐봐. 아야 나 진짜. 에포에포에포 안 나와요 왜자 우리 2월에 한명이 있는 거 같은데 네 o 어 n 나 이럴 u l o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 motivated teach not s what to do 그렇긴 해. 그쵸? 튀김 튀는 제가 안쓸때안 좋은 기억이 좀 있어가지고. 그만, 그만 찍고 들어가. 딱컷 아니 랩이 넓다. 그래도. Gotten to a ready to expand. Now we won't have a chance now because we're in demand now. Make it the grand now, feeling in command, now To see if I suck, see, to see if I could bar leave. They're looking up to me. They want the best to me now. Best of me now, best of me, now. they want the best of me now, best of me now, best of me now, 아니 친구야 너만 철먹을 친구야 너만 그거 철먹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아니 존버야 너 그냥 너너 너 그냥 제발 게임하지 말아줄래? 아니 너 같은 일이 때문에.. 잡혀 안 잡혀? 씨8 어. 잡혔다! 이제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한날 한나, 역겨운 한 날이 써봤는데요 예 탐, 어, 내가 하는 건안 역겨운데 상대하는 건 역겹다 결론 개사기